네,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태에 관한 것 보시죠. 자, 우리말에는 단어의 본래 형태를 밝혀 적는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다. 자, 그러면 이 둘의 그 뭐랄까요? 조건, 그죠? 자, 조건을 우리가 또 챙겨봐야 되겠죠, 그죠? 조건. 자, 어떤 조건일 때 밝혀졌고 어떤 조건일 때 그렇지 않은가. 자, 이거를 공부를 해가지고 네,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어야지 시험을 잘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밑에 보시죠. 자, 나는 점심을 먹어 배가 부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먹었대. 좋겠네요. 뭐 먹었어요? 맛있는 거 먹었나? 자, 그러면 이 말은 지금 보니까 먹다라는 말을 이용해서 만든 말이잖아요. 그죠? 먹다. 자, 그러면은 이게 지금 여기가 이른바 이제 어간이 되는 것이고, 요 부분이 이제 어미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러니 이거는 원래 먹다라는 단어에서 나온 말이고, 자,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거를 갖다가 먹어라고 쓰면은, 이렇게 쓰면은 이 단어가 먹에서 왔는지 먹다에서 나온 건지 아닌지 알 수가 없어요. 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아, 이 단어가 원래 여기서 나왔다는 것을 밝혀주기 위해서, 그래서 먹이라고 써주고 뒤에는 어미라는 것을 또 밝혀주기 위해서 어라고 쓰는 것이지, 이런 식으로 써서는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다. 네, 알기가 많이 힘들다 이런 얘기죠. 물론 뒤에 앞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보면, 네, 그러면 점심 배가 부르다 이런 말을 통해서 보면 아, 이것은 먹었다는 얘기구나. 자, 이렇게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냥 이렇게 적는 것이 이렇게 적는 것보다, 즉 발음대로 적는 것보다는 훨씬 더 쉽게 빠르게 한눈에 의미 파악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이렇게 발음 나는 대로 쓰지 않고, 네, 그 원래 형태를 밝혀 적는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옆에 있는 설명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용언은 동사랑 형용사죠. 동사, 형용사. 자, 얘네들은 어간과 어간과 어미. 자, 어간은 뭐라고 그랬다고요? 어간은 의미 부분, 그리고 이쪽은 꼬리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자가 꼬리 미자고요. 아, 그 참 간자는 무슨 간자냐면 나무 줄기 있잖아요. 나무 줄기. 자, 이 줄기 간이라는 글자가 있어요. 자, 그래서 줄기 간자를 씁니다. 알겠죠? 나무가 줄기 없으면은 살아 못 살아? 못 살죠. 잎도 안 나오고 꽃도 안 피겠죠. 그죠? 자, 그래서 body 부분이다 이거죠. 자, 몸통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어간이라고, 말의 어간, 말의 줄기, 그래가지고 어간이라고 하고요. 그 뒤에 꼬리가 이제 어떤 것이 붙느냐에 따라서 그 형태가 약간씩 달라지겠죠. 자, 그래서 꼬리, 어미는 이제 꼬리라는 뜻입니다. 자, 어간과 어미를 구별해서 적는다. 자, 먹어는 먹어로 발음이 되지만 <clears throat> 자, 어간이 먹이고 어미가 어이므로 그 형태를 밝혀 적는 것이다.
어간이 먹, 그리고 어미가 어 때문에 자, 그 형태를 밝혀 적는 것이다. 자, 계속 보시죠. 자, 두 용언이 어울려 하나의 용언이 된 경우 앞말의 본래 의미가 유지되고 있으면 원형을 밝혀 적지만 본래 뜻에서 멀어졌다면 소리나는 대로 적는다. 자, 또 뭐라고? 자, 두 용언, 그죠? 동사, 동사 또는 형용사, 동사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의 용언이 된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럴 때 앞말의 본래 의미가 유지가 되고 있어. 자, 중요한 조건이 나왔어요. 앞말의 본래 의미가 유지되고 있다. 자, 이럴 때는 어떻게? 원형을 밝혀 적는다. 자, 근데 본래 뜻에서 멀어졌다. 그죠? 본래 뜻에서 멀어졌다고 하면 어떻게 한다? 소리 나는 대로 적는다. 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요런 조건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알겠죠? 요런 조건들 꼭 챙기셔야 됩니다. 자, 별표 2개. 자, 그렇게 되고. 자, 그래서 바로 예시가 나오겠죠? 예시가 없이 문법을 설명하는 거는 반칙이야. 자, 늘어지다. 자, 늘어지다는 늘다의 의미가 살아있죠. 이렇게 늘어지다. 쭉 늘어지다. 그죠? 자, 그러니까 늘어났다. 자, 늘다의 의미가 살아있어서 늘을 밝혀 적는다. 위에 보시면 뭐라고? 앞말의 본래 의미가 유지되고 있는 거. 그죠? 앞말의 본래 의미가 유지되고 있을 때, 자, 그때는 밝혀 적는다. 여기서도 늘다의 늘이 지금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 그대로 밝혀적고 있고요. 자, 쓰러지다. 자, 쓰러지다 어떻게 돼요? 쓰러지다. 쓰러지다는 쓸다 플러스 어지다인데, 쓸다, 쓸다, 쓸에다가 어지다. 자, 이건데 이게 지금 지워야지. 자, 쓸다의 의미가 사라졌죠. 그죠? 뭘 쓸어? 쓰러지는 건 사람이 쓰러졌어요. 이거 쓰러진 거잖아요. 자, 근데 이걸 누가 뭐 빗자루 같은 걸로 쓰는 게 아니죠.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쓸을 밝혀 적지 않는다 이겁니다. 왜냐? 본래 뜻에서 어떻게 했다? 멀어졌으니까요. 그죠? 네. 자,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데 문법 용어들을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특히 품사하고 문장 성분 계통에 있는 것들을 잘 알고 계셔야지 이 단원을 쉽게 이해할 수가 있고 문제도 안 틀립니다. 그거 잘 모르신다 그러면은 틀리기가 쉽습니다. 자, 질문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자, 그렇게 되고 그 다음 거 볼까요? 자, 15항이 나와 있는데, 자, 용언의 어간과 어미는 구별하여 적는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간의 뜻이 파악이 되고 어미가 뜻이 파악이 돼야지 이것이 특정 단어에서 온 활용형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붙임 1번. 자, 두 개의 용언이 어울려 한 개의 용언이 <coughs> 될 때에 <coughs> 자, 죄송합니다. 자, 앞말의 본뜻이 유지되고 있는 것은 그 원형을 밝혀졌고 그 뜻에서 멀어진 것은 밝혀적지 않는다. 좀 전에 했던 거 그대로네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 참고자료 볼게요.
자, 앞말의 본뜻이 유지되고 있는 거. 자, 이거는 넘어지다. 그러면 넘다, 어지다인데, 자, 이게 이제 넘다는 건 뭐야? 이렇게 넘어갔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자, 그러니까 사람이 쓰러질 때 어떻게 넘어지다. 왜 이렇게 되잖아. 그지? 자, 그러니까 그 의미가 살아있는 것으로 보는 거죠. 자, 그래서 본래 형태를 밝혀 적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넘다, 어지다. 자, 그러고 그 다음에 흩어지다. 자, 흩어지다 어떻게 돼? 흩다. 흩다에서 나온 말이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막 모여 있었는데 이것을 후루루루 해가지고서는 막 이렇게 흩어지게 만든 거죠. 그죠? 자, 그러니까 역시 그 의미가 살아있네. 그죠? 살아있으니까 원형을 밝혀 적는다. 자, 벌어지다. 그지? 원래는 벌다예요. 벌다. 자, 이것도 역시 살아있습니다. 벌다 형태로 잘 안 써서 그렇지, 주로 벌어지다 형태로 써서 그렇지 이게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것은 유지되고 있다고 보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평소에 이런 형태로 잘 안 쓰는 애들이 있으면 이런 거는 이제 암기사항이 되는 것이죠. 알겠죠? 자, 그렇고 벌어지다도 된다. 그 다음에 본뜻에서 멀어진 단어. 자, 드러나다. 그러면 드러나다는 어떻게 해? 드러나다는 뭐 들었어? 아니죠, 그죠? 들었어? 아니죠. 들었나다? 아, 안 되잖아, 그지? 자, 그래서 드러나다. 사라지다도 살다? 응? 이상하잖아, 그죠? 자, 전혀 그렇지 않죠. 자, 그래서 본뜻에서 멀어졌습니다. 그래서 사라지다도 그래서 쓰는 거고, 쓰러지다도 마찬가지고요, 그죠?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렇고 그 다음 거 볼까요? 자, 알쏭달쏭 맞춤법 2. 자, 앎과 암. <laughs> 자, 앎과 실천이 일치했던 그의 업적은 역사의 길이 아니고 길이, 그죠? 자, 그러면은 옆에 설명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rm은, <laughs> arm은, 그죠? 이렇게 올라타야 되니까 앎은. 자, 앎은 알다의 어간 아래, 그죠? 그러니까 기본형이 뭐냐를 보시면 됩니다. 앎의 기본형은 알다, 그치? 자, 거기에 요 부분이 어간이 되겠죠, 그죠? 의미 부분이요. 자, 거기에 접미사, 요거 지우고 미음이 붙어서. 근데 얘는 조사가 아니라, 조사된다. 어미가 아니라 접미사야. 자, 그래서 접미사 미음이 붙어서 뭐였다? 앎이 됐다 이거죠. 그죠? 자, 그래서 명사가 된 것이고, 자, 길이는 길다의 어간 길에 접미사 이가 붙어서 부사가 된 것이다. 자, 그럼 부사가 됐으니까 얘는 뭘 꾸며줄까요? 바로바로 동사나 형용사를 꾸며주기도 하고, 또 같은 부사를 꾸며주기도 하고, 또 내용에 따라서는 문장 전체를 꾸며주기도 하겠죠. 그죠? 자, 그래서 길이, 그러면 길이가 부사로 쓰였다고 했으니까 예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옆에다가. 자, 길이 보존하라. 보존하라.
자, 그러면은 길다. 그럼 길게 길게 보존하라 이런 얘기죠. 그죠? 이렇게. 자, 그럼 보존하라가 동사일 테니까요. 자, 동사를 꾸며줌으로 얘는 부사가 된 것인데, 자, 원래는 이제 길다는 형용사죠. 그죠? 형용사. 형용사에다가 이라는 접미사를 붙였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꾸며주는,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가 된 것을 알 수가 있군요. 자, 이처럼 용언의 어간에 이나 또 음 또는 미음 저 이런 걸 붙여서 명사로 된 것과, 자, 짝대기 이나 짝대기 희가 붙어서 부사로 된 것은 어간의 본래 모양을 밝혀 적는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 단어가 어디서 왔고 어떻게 지금 접미사나 뭐 어미 같은 거를 붙였는지 이런 거를 낱낱이 다 알려주면, 그러면 읽는 사람이 바로 그 의미와 기능을 탁 받아들여 가지고 정확한 의미 파악을 할 수 있다. 예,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원형을 밝혀 적는다 이런 얘기죠. 자, 또 명사 다듬이, 또 밑, 음, 많이, 익히 등도 이와 같은 원리로 만드는 것이다. 자, 그러면 다듬이는 어디서 나왔겠어요? 다듬다, 그죠? 다듬다인데 다듬는 뭐가 된다? 도구가 된다는 거죠, 그죠? 자, 그렇고 믿음. 자, 그럼 믿다는 원래 동사잖아요, 그죠? 자, 동사인데 여기다가 뭐 붙였어? 바로 음을 붙였죠. 자, 그래서 뭐가 됐다? 명사가 됐다. 네, 동사가 명사가 되는, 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부사 많다, 많이. 원래 많다는 형용사죠? 형용사인데 이가 붙어가지고 많이 먹는다, 많이 잔다 이렇게 해서 예, 부사가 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익다. 그죠? 고기가 익다, 찌개가 익다, 예, 과일이 익다, 익다인데, 자, 익히가 히가 붙어가지고 이제 부사로, 그죠? 익히 알고 있는 바와 같이 뭐 이런 식으로 예, 쓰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럴 때는 어떻게 다 일일이 이 단어가 원래 어디서 왔는가를 밝혀줘야 되기 때문에 발음난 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그 원형을 밝히어 적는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명사에 이가 결합해서 단어의 품사가 바뀌거나 뜻이 달라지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럴 때도 역시 이 품사가, 이 글자들이 어디서 왔는가, 무슨 뜻에서, 무슨 단어에서 왔는가를 알려줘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곳곳이 낱낱이 산발이도 마찬가지로, 네, 명사, 명사, 이, 곳곳이 상처뿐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낱낱이 드러났다. 네, 산발이, 그죠? 자, 그러면은 산발이는 산발 세 개의 발이 있는 도구, 뭐 물건, 뭐 이런 뜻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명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고, 곳곳이 상처뿐이야. 자, 그러면은 다음 거, 자, 19항하고 20항이 있는데, 자, 요거 정리하고 마지막 하고서는 다음 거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영상 여기서 끊고, 예, 여기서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